지난 이야기, 벨웨더와의 한판 승부에서 완벽하게 지고 피코를 빼앗겨버린 빨간 얼굴. 그리고 벨웨더는 메카니멀 세계를 파괴하려고 하는데요. 크롱 크롱, 빨간 얼굴이 지다니 크롱. 벨웨더의 힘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 헤이메, 거기 누구야? 크롱 크롱, 들킨 건가 크롱? 큰일이군. 혹시라도 들킨다면 싸워봐야지. 매! 여기 있구나. 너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감히 나를 훔쳐봐? 어, 지, 죄송해요. 아, 그, 그냥 지나가다가 뭐 하시나 구경한 거라고요. 뽀, 뽀롱이 크롱? 다행히 들키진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하지? 일단 기다려보자 크롱. 매! 너도 메카니멀을 가지고 있는 테이머라면 배틀을 해야겠다며! 그, 그게 뭔데요? 전 그런 거 없어요. 그, 그런데 자동차들이 말도 하고 진짜 멋있어요. 매! 테이머가 아니라면 당장 사라져. 저도 이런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슈퍼 영웅 변신! 슉슉슉 싸우자! 야야야야! 어이가 없구나 매. 비켜! 아우 뭐야 나를! 크롱크롱 뽀롱아 조용히 해라 크롱! 뭐야? 어? 쉿. 매! 귀찮은 녀석은 사라졌군 매. 피코까지 내 손에 들어왔군. 메카니멀을 모아 다 파괴시켜버리겠다. 하하하하! 벨웨더를 막을 수 있을까? 피코는 이상해졌고. 내가 왜 이상해졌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 피코! 벨웨더가 너에게 이상한 장치를 달았다고 해서. 크라켄, 그것과는 상관없이 우리는 벨웨더를 이길 수 없어. 너도 봤잖아. 그럴 바엔 차라리 벨웨더를 위해 싸우는 것이 나아. 메카니멀을 다 없앤다고 하잖아. 난 상관없어. 강한 자가 그렇게 한다면 어쩔 수 없지. 너도 받아들여. 피코. 대왕님, 괜찮으십니까?
최악이군, 최악이야. 양한테 지다니, 양 따위한테 지다니. 으, 이게 다 타돌 때문이다. 그 녀석만 도망가지 않았더라도. 으, 으.
대왕님, 진정하십시오.
일단 광산으로 돌아가자. 으, 아이고, 아이고.
도대체 왜 조용히 하라는 건데? 크롱 크롱, 위험하니까 그렇지 크롱. 아, 뭐가 위험하다는 거야? 그리고 이건 뭐야? 너도 메카니멀이라는 게 있네? 야, 나도 한 대만 줘라. 이건 그냥 주고 하는 것이 아니다 크롱. 크롱, 너 진짜 치사하다. 나도 꼭 갖고 말 거야. 하!
뽀롱아! 뽀롱아 Crong! 벨웨더한테 가는 건 아니겠지? 뭔가 사고칠 것 같은 기분인데. 설마 Crong. 그나저나 들어보니까 피코도 완전히 벨웨더의 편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 뽀로로한테 가보자 Crong. 헤! 뽀로로도 메카니멀 가지고 있던 것 같은데. 치사하게 자기네들끼리만 한다 이거지? 아까 얼굴이 빨간 사람이 있었는데 어디로 갔더라? 음, 저쪽인 것 같은데. 어! 저기 간다! 따라가야지! 대왕님 다 왔습니다.
누군가 있는 것 같군. 누구냐?
접니다, 돼지 박사.
돼지 박사, 오랜만이군. 여긴 웬일인가?
벨웨더와 대왕님이 메카니멀을 모아 파괴시키려 한다고 하는 소문이 있어서 왔지요.
말도 안 돼. 난 메카니멀로 이 지구를 지배하려고 할 뿐이야.
어? 피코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혹시 피코를 벨웨더가 진 거예요?
돼지 박사! 가만두지 않겠어. 그 이름을 꺼내지 마!
잠깐만요. 저는 메카니멀을 파괴시키는 것을 원하지 않아서 온 거라고요. 저에게 기막힌 정보가 있어요.
뭔데? 뜸들이지 말고 말해.
그리핑크스를 대적할 만한 힘이 있는 메카니멀 가고토스가 만들어졌다는 소식이에요.
가고토스?
두 가지 모드로 변신이 되는 이 가고토스는 그 힘이 엄청나서 손에 넣기만 한다면 혼자 싸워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고요.
어디 있지?
호수 밑에 잠들어 있다는 말이 있어요. 대신 가고토스는 분노의 화신이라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난다고 하니 조심하시고, 벨웨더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가고토스니까 얼른 찾으러 가세요. 거짓말이라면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오, 뭐라는 거야? 가고토스? 좋아, 최강의 메카니멀이라니 나도 그걸 찾겠어. 두고 보라지. 내가 가고토스를 가지고 나타나면 다들 놀라겠지. 내가 먼저 간다. Pororo! 카이온 걱정했었어. 다시 열심히 싸워볼게. 아빠부터 되찾아야 친구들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잘해보자. 크랑크랑? 빠따따! 그런데 뽀롱이를 봤다, 크랑. 뽀롱이? 뽀롱이가 메카니멀을 갖고 싶어했다, 크랑. 뽀롱이는 항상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금방 올 거야. 괜찮을까, 크롱? 분노가 차오르는군. 누구든지 나를 taming해라. 그 분노를 쏟아내리라.
어, 호수가 이 근처인 것 같은데? <laughs> 가고토스 기다려. 이 뽀룽이가 간다. 뽀룽이가 가고토스를 찾으려 해요. 뽀룽이는 괜찮을까요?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